팝콘형.
오늘의 주인공 헌터와 베키가 보입니다. 둘은 절친한 친구이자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겨하는 클라이머였는데요. 베키는 남편 댄과 함께 암벽 등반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등반을 하던 중 예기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댄이 추락사하고 마는데요. 그 후로 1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깊은 우울에 빠져 폐인처럼 지내게 됩니다.
Reach Dan, just leave a message and I'll get it on for the beat.
베키의 아버지는 그런 그녀를 걱정하며 도움을 주려 하지만 그녀는 결코 마음을 열지 않았죠.
On your phone. I think No, I said that maybe he didn't belong. Go move on with your life.
I don't want to move on. I miss him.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헌터가 그녀를 찾아옵니다.
Come here.
헌터는 베키에게 600m 높이의 폐쇄 예정인 송전탑에 오르자고 제안하는데요.
I have something that's the B67T. It's only a 6-hour drive from here. I was planning it this weekend, and I wanted to see if he'd climb it with me. It would be an adventure, like old times.
망설이던 그녀는 남편의 유골을 뿌리기 위해 끝내 그녀와 동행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I don't climb adventure. I can't. It's okay. It's okay.
다음 날이 찾아오고 무사히 타워에 도착한 두 사람.
Holy shit. Looks a lot bigger up close, right?
막상 올라가려 하니 자신감이 떨어진 베키. 헌터는 그런 그녀를 안심시켜줍니다.
I'm sorry I can't do it. Babe, of course you can. And I am right here beside you the whole time.
그렇게 다시 한번 용기를 얻은 베키는 헌터와 함께 타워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와, 너무 무섭다. <laughs> 저길 어떻게 올라가? 노후된 사다리를 타고 힘겹게 올라가는 두 사람. 사다리야, 왜 그래? 어우, 와, 진짜 무섭다.
You okay? No.
폐쇄 직전이었던 송전탑은 녹이 슬어 부패하고 볼트마저 흔들거리며 상당히 불안해 보이는데요. 오, 웬일이야.
Okay.
그렇게 노후된 사다리를 올라타고 힘겹게 꼭대기에 도달하는 데 성공하는 두 사람. 와, 진짜 대단하다. 유튜브 각을 잡기 위해 조금은 무모해 보이는 행동을 보이는 헌터. 와, <laughs> 이 언니가 나보다 실버 버튼 빨리 받겠다. 베키는 조심스럽게 남편의 유골함을 꺼냅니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 멀리 유골을 뿌리며 남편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전하게 되죠. 한결 가벼워진 표정의 두 사람. 서로의 얼굴을 바라본 뒤 서둘러 다시 지상으로 내려가기로 합니다. 조심스럽게 내려오던 바로 그 순간 불안정하게 흔들리던 사다리와 부식된 구조물은 끝내 버티지 못하고 무너져 내리게 되는데 놀란 두 사람은 순식간에 위태로운 상황에 휘말리죠. 간발의 차로 헌터는 베키의 손을 붙잡고 가까스로 위로 끌어올립니다. 극적으로 그녀를 구해낸 후 두 사람은 안도의 숨을 내쉬지만 기쁨도 잠시, 이제는 송전탑 꼭대기에서 고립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전파 간섭으로 인해 휴대폰이 전혀 연결되지 않았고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던 그들은 핸드폰을 신발 속에 단단히 넣고 지상 아래로 떨어뜨리는 방법을 떠올립니다.
We need some.
신발이 충격을 흡수해줄 거라 믿고 구조 요청 메시지를 미리 전송한 뒤 조심스럽게 떨어뜨리는데 그 시도는 허사로 돌아가고 말죠. 절망 속에서 그들에게 기적처럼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작게나마 한 남자의 모습이 시야에 들어온 것. 둘은 목청이 터질 듯 외치며 필사적으로 손을 흔들어 보지만 남자는 그저 무심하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신의 길을 따라 멀어져 갑니다. 서서히 어둠이 내려앉고 저녁이 찾아옵니다. 저 멀리 평지 한가운데 한 대의 캠핑카가 보이고 두 사람은 마지막 희망을 담아 조명탄을 꺼내 하늘 위로 쏘아 올립니다. 잠시 후 두 명의 캠핑객이 밖으로 나오고 송전탑 꼭대기 위 그녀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이 돌아오죠. 송전탑 아래에 주차된 그녀들의 차량으로 다가가서는 아무 말도 없이 차에 올라타 시동을 걸고 사라져버립니다. 와, 이런 나쁜 놈들. 밤이 지나고 어느덧 새로운 아침이 밝아옵니다. 두 사람의 눈에 타워 아래 안테나 접시 위에 떨어져 있는 배낭 하나가 눈에 들어오게 되죠. 두 사람은 배낭을 회수하기로 결심하고 헌터는 로프를 묶어 조심스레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Be careful. I love you.
절박한 상황 속에서 헌터는 가느다란 줄 하나에 몸을 맡긴 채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는데 생각보다 짧았던 줄 탓에 헌터의 손은 끝내 가방에 닿지 않았죠. 하지만 포기를 모르는 그녀는 끝내 집념으로 가방을 손에 넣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건 올라가는 일뿐. 그녀는 가방을 향해 온몸을 던지고 베키는 필사적으로 줄을 끌어당깁니다. 제발 조금만 힘을 내! 꼭대기를 눈앞에 둔 헌터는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는 찰나 발을 헛디디며 그대로 허공 아래로 추락하고 맙니다. <gasps> 설마.
Real bad, I don't think I can climb.
아, 다행이다.
I got you.
다시 한번 온 힘을 다해 줄을 끌어당기는 베키. 위태로운 순간 끝에 헌터는 간신히 위로 올라오는데 성공합니다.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배낭 안에는 갈증을 견디게 해줄 물과 그들의 생존을 가능케 할 마지막 수단 드론이 들어있었죠.
That's the road.
두 사람은 서둘러 구조 요청 메시지를 쪽지에 적고 그 쪽지를 조심스레 드론에 부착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늘로 날려보내죠.
What? The battery, it's running out of juice. Coming back. Fly it up. Best shot to get back to us. Grab it when it gets close. Okay.
오우, nice catch!
We have a charger, but we don't have any power.
드론의 배터리는 턱없이 부족했고 베키는 또 한 번의 결단을 내립니다. 타워 꼭대기에 설치된 조명탑까지 올라가 직접 드론을 충전하기로 한 것. 손을 다친 헌터를 위해 이번엔 베키가 나서기로 합니다.
와, 진짜 이 언니들 대단하다. 조명탑 꼭대기까지 힘겹게 올라간 베키는 드론을 충전하던 중 뜻밖의 위험에 마주하게 되는데 하늘에서 날아든 독수리 한 마리가 맹렬한 기세로 그녀를 향해 돌진한 것이었죠. 베키는 끝까지 이를 악물고 버텨냅니다. 그리고 마침내 드론을 완전히 충전하는 데 성공하는 베키.
Jesus, I'm so proud of you.
드론을 완전히 충전한 그녀들은 가장 가까이에 있던 모텔을 목표로 다시 한번 드론을 날립니다. 드론은 곧장 모텔을 향해 날아가고 두 사람은 간절한 눈빛으로 그 모습을 지켜보죠. 하지만 모텔 근처에 도착하던 바로 그 순간 때마침 도로를 지나가던 트럭과 충돌해 드론은 형체도 없이 산산조각나고 맙니다.
Get the drone!
아, 말도 안 돼.
No, no, no! Go back.
아, 진짜 너무 짠하다. 깊은 절망에 빠진 베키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운동화를 이용해 핸드폰을 다시 한번 떨어뜨려 보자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헌터에게서 돌아온 대답은 전혀 예상치 못한 말이었죠.
You can't have the shoe because I didn't catch the bag. I bled out. You didn't really think you were pull me up, did you?
사실 헌터는 이미 그때 죽었었고 지금까지 나눴던 대화, 함께한 순간들은 베키의 환각이었죠. 극한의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공포 속에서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친구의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낸 것이었습니다. 와, 너무 소름 돋는다. 극한의 날씨 속에서 이젠 아무런 희망도 없어 보이는 그녀. 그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바로 아버지였는데요.
I'm sorry, Dad. Time you see this, I'll be gone. I love you.
또 한 번 아침 해가 떠오르고 베키는 극심한 굶주림과 피로에 점점 지쳐갑니다. 며칠째 입에 아무것도 대지 못한 그녀 앞에 한 마리의 독수리가 모습을 드러내고 베키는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본능을 끌어올립니다. 고통스러운 사투 끝에 결국 그녀는 스스로 독수리를 잡아내고 주저없이 그것을 먹으며 마지막 생존의 힘을 끌어모읍니다. 어느 정도 기력을 회복한 베키는 생과 사의 기로에서 마지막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함께했던 친구 헌터의 몸을 이용하기로 한 것. 가슴 아픈 결단이었지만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된 그녀.
I'm so sorry. I have to make sure this gets through.
그녀는 헌터의 시신 안에 핸드폰을 넣고 600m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아, 어떡해. 헌터의 시신이 완전히 충격을 흡수한 덕분에 핸드폰의 구조 메시지는 무사히 전송될 수 있었죠. 극적으로 타워에서 내려온 베키. 아버지와 다시 만난 그녀는 눈물 속에서 모든 감정을 쏟아내며 비로소 그 고통의 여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헌터 언니.
이번 영화는 스콧만 감독의 영화 더 폴이었습니다. 하늘로 끝없이 솟은 송전탑 위, 추락하면 단숨에 죽을 수밖에 없는 600m 높이에서 고립된 두 친구가 극한의 공포와 싸우며 탈출을 시도하는 이야기였는데요. 현기증 날 만큼 아찔한 카메라 워크와 숨막히는 긴장감은 마치 관객을 그 높은 철탑 위에 함께 올려놓는 듯한 몰입감을 느끼게 해주었고, 또한 절망 속에서도 서로를 의지하며 끝까지 살아남으려는 우정과 생존의 의지가 이 작품의 가장 큰 감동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감각을 다시 일깨워주는 영화를 찾고 있다면 이번 영화 더 폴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